안녕하세요, 따상맨입니다. 삼월 십팔일 정규 그리고 시간에 모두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나스닥, 다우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서 어, 우리 시장도 역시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수급이, 이 수급이 투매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어, 매매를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경우가 워낙 많아서요. 어, 다행히 연기금이 보시면 구백 어, 포인트부터 차곡차곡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어느덧 구백이십이 포인트 전저점, 전고점 좀 뚫었습니다. 아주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음, 좀 조정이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음, 지수가 이렇게 올랐는데도 큰 수익을 아직 낸 게 없어서 참 마음이 조급합니다. 또 그러다 보면 또 매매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마음을 잘 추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는 우선 시초가에서 LG이노텍 매매를 했습니다. 큰 종목이라 급등이 나오려면은 외국인과 기관 메이저 수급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구만 원 근접했는데요. 더 갈 거라고 기대하려면 수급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던졌습니다. 워낙 이 곧 전고점 뚫으면 공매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살짝 가볍게 틱틱이 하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한 박자 좀 빨리 매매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오 분봉 보면서 어, 여기 음봉이 떠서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마지막에 가면서 굉장히 좀 힘있게 올라가서 매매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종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 마인즈랩 역시 매매를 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정책주이기도 해서 관심있게 지켜보다가 거래량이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한 박자 일찍 빨기, 팔긴 했지만 나름 뭐 잘한 것 같습니다. 고려시멘트 역시 정책 관련주고요. 어, 이백만 호 건설 수혜주로 생각됩니다. 건설회사 중소형주와 마찬가지로 시멘트 역시 지켜보고 있다가 매수하고 매도했습니다. 에브리봇 역시 거래량이 무려 이천사백억 이상 터져주었습니다. 자, 운전을 주포가 너무 심하게 흔들어댑니다. 하지만 지지선만 잘 확인한다면 매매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어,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하지는 않았고요. 깔짝깔짝 짤짤이 했습니다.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로봇주가 어떤 걸 매매를 해야 될지 계산이 되지 않네요. 자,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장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